오늘 소개할 책은 해동화식전으로 최근까지 존재조차 알려지지 않았는데요. 정조 시기에 뛰어난 학자 일몽 이규상은 이 책의 숨은 가치를 단번에 알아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. 해동화식전은 변화가 무궁하며 붓끝이 굉장하고 빛이 나서 근세 백 년 사이에 이런 작품은 없다. 심지어 뛰어난 문장가로 정평이 난 연암 박지원의 문장보다 더 높이 평가했다고 합니다. 사기화식전을 지은 사마천 같은 솜씨를 보여준 저술로 인정하였으며 근세 백 년 사이에 이런 작품이 없다라는 극찬까지 했으니 범상한 저술이 아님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. 해동화식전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. 본디 부유한 사람이 더 부유해지고자 한다면 힘들여 노력하지 않아도 쉽게 얻을 수 있다. 하지만 가난한 사람이 부유해지고자 한다면 엄청난 고생을 한 뒤에야 부유해질 수 있다. 이것이 이른바 고생 끝에 부를 얻는 비결이다. 이. 부를 구하는 큰 법. 최상의 부자는 삼재, 즉 하늘과 땅과 사람을 모두 겸비한다고 합니다. 반면 중등의 부자는 땅과 사람을 얻고 하등의 부자는 사람의 힘만을 발휘합니다. 큰 부를 이루기 위해서는 위로는 하늘의 때와 조화를 이루고 아래로는 사방 땅에 있는 이익을 꿰뚫어 보며 가운데로는 사람이 지닌 힘에 통달해야 합니다. 이 세 가지 원리를 터득하면 큰 부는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. 당대 거부들은 하늘이 정한 때보다 앞서 움직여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았고 사람의 힘을 다 발휘하게 하면서도 땅의 이점을 잘 살렸습니다. 재물을 줄일 때는 재나 흙처럼 흩어버렸고 이익을 챙길 때는 금이나 옥처럼 거둬들였습니다. 변화를 일으키는 수완은 신령할 지경이었고 재물을 잡아지키는 일에는 자물쇠보다 견고하였습니다. 해동화식전은 큰 부자가 되기 위한 자격 조건으로 의지, 지혜, 용기, 정성, 신의 다섯 가지 요소를 갖추어야 한다고 말합니다.